창의적 사고에서는 지금 이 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움직였더니 이것과 일치하였다. 즉 이렇게 그래프가 있었는데 얘를 x는 p, y는 q만큼 이동을 했더니 y는 삼 엑스 제곱이라고 딱 떨어졌다라고 했으니까 피큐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, 뭐 지금 지민이의 풀이 방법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 게 한 칸씩 다 움직여서 값이 맞아지게끔 할 때 어떻게 엑스와이가 변하느냐를 찾아줬는데, 이거 굉장히 지금 비효율적인 풀이라고 할 수 있죠? 더 효율적인 풀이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했으니까 배운 거 써먹으면 되겠죠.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p만큼 이동한다라는 것은 여기 안에 마이너스 p라고 써주면 되고, y만큼 q로 이동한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q를 붙여서 이것이 y는 삼 엑스 제곱과 일치하게끔 해주면 되죠. 그럼 지금 이 안에가 정리가 돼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p가 영이 돼야겠죠. 즉 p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고, 마이너스 이 더하기 q 역시 영이 돼야겠죠. 그래서 q도 이가 돼야 된다. 이런 식으로 p와 q를 찾아주면 되죠. 아니면 뭐 꼭지점의 좌표가 일, 마이너스 이에서 영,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일만큼, y는 지금 이만큼 가주면 되겠다라고도 찾을 수가 있겠죠.